얘기는 여러분 좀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본이 미국을 건드리지 않았으면은 잘 먹고 잘 살지 않았겠느냐라고 하는데 아닙니다, 여러분. 2차 세계대전의 원인과 기타 등등에 대해서 제대로 이해를 할 필요가 있어요. 왜? 다시 신냉전이 돌아왔거든요. 식물나라님 감사합니다. 이걸 보세요. 일본이 여기 하와이를 공격을 했는데 기본적으로 여러분 보세요. 전쟁이요. 전쟁을 했는데 저만큼 멀리 갔죠. 기본적인 걸 생각을 해봅시다. 기본적인 거. 전쟁하러 일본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갔습니다. 그렇죠? 어떻게 갔죠? 배 타고 갔죠. 배가 이만큼 이렇게 이동할 수 있었어요. 이렇게 이동을 한다. 뭘로 이동을 했어요, 여러분? 이게 뭐 때문에 가능합니까? 배가 그렇게 이동할 수 있는 게 석유 때문에 가능하죠. 석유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여러분. <laughs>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럼 일본이 이렇게 중국으로 가서 이렇게 공격을 하는데 옛날하고 다르게 이렇게 공격을 했을 때 뭐 여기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할 때 보급이라고 하죠. 보급. 보급. 뭐로 합니까, 여러분? 보급. 보급을 뭐로 하냐면 여러분 트럭으로 하죠. 트럭. 그러니까 보세요. 대규모 군대로 대규모 전쟁을 할 수 있었던 원인도 여러분, 다 트럭은 뭐로 움직여요? 석유로 움직입니다. 비행기, 탱크 전부 다 뭐로 움직여요? 석유로 움직이죠. 자, 일본이 미국을 이렇게 쳐들어가고 그 다음에 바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열도선이라고 하죠. 다음에 열도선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열도선을 이렇게 쭉 쳐서 이렇게 한 다음에 바로 그 다음에 쳐들어간 데가 여러분 여기입니다. 필리핀 미국 식민지 여기서 요걸 그러니까 여기를 막고 있으니까 필리핀을 일단 점령을 하면서 필리핀 점령하러 가면서 여기 보르네오로 이렇게 가는데 요것도 이제 다 뭐냐면 유전지대 확보하려고 가는 거예요. 보르네오 유전지대 확보하러 가는 겁니다. 유전. 석유 확보하러 가는 거죠. 미국이 일본에 대해서 금수 조치를 합니다. 석유를 금수 조치를 내려요. 일본한테 석유 수출을 끊어버립니다. 자, 지금 생각해 보세요. 대한민국 입장에서요. 미국이나 일본이 우리나라에 석유를 끊는다. 그러면 둘 중에 하나예요. 쳐들어가거나 아니면 꿇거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핵심적인 건 전쟁이나 기타 등등의 생각을 할 때 여러분 핵심은 뭐냐면 핵심은 자원입니다.
핵심은 자원이에요. 자원. 그리고 1차 세계대전 이후부터 1차 세계대전부터 2차 세계대전까지의 이거에서 뭐냐면 이 자원이라고 하면 여기서 우리가 뭐라고 하면 석유 있죠? 이 석유 자원을 둘러싸고 석유가 나오면서 세상이 바뀌거든요. 석유가 바뀌면서 세상이 어느 정도로 바뀌냐? 여러분 구석구석 어느 정도로 바뀌냐? 제가 저번에 얘기했죠, 여러분. 석유가 나오고 또 여러분 뭐 합니까? 석유하고 석탄 이렇게 나오고 석유에다 또 뭐 나오죠? 석유가 전기 있죠, 전기. 전기 발전소 같은 거 보세요. 석유로 저런 거를 석유로 이제 교통수단이나 이런 게 움직이기 시작하니까 석탄으로 뭐예요, 여러분? 또 발전을 합니다. 발전. 전기. 그러면 보세요. 엘리베이터 생기죠. 엘리베이터 생기니까 건물이 여러분 위로 올라가죠. 그리고 여러분 옛날에 있죠. 이 도시 같은 경우에 석유가 생기면서 그 자동 마차에서 뭐로 바뀝니까, 여러분? 철도만 있었잖아요. 석탄 시대는. 그러면 집 앞까지요. 집 앞까지 배송은 <laughs> 뭐를 해요? 마차로 배송을 합니다. 근데 마차로 배송할 때하고 자동차로 배송할 때하고 여러분 도시가 뭐가 달라지냐면 여러분 말도요, 여러분 언덕은 힘듭니다. 언덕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언덕 올라가는 거 말이 힘들어요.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길을 이렇게 언덕이 딱 나오면 길이 이렇게 꼬부랑꼬부랑 됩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길이 언덕을 올라가는 길이 없어요. 없는 게 아니라 어지간하면 하지 않는 거죠. 말이 힘들어요. 언덕을 짐 싣고 말이 언덕을 못 올라가. 그래서 그냥 도시는요, 도시에 있는 언덕들을 밑으로 이렇게 해서 서울 같은 데는요, 이렇게 언덕 맞고 저기 상도동인가요? 저기 이렇게 뭐 이렇게 넘어가는 이렇게 언덕 이런 데에는 이태원 이런 데는 그냥 길이 안 생겨. 이태원 언덕 같은 데가 밑으로만 이렇게 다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따라가지고 길이 생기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되시죠? 자동차가 생기고 나서야 언덕이고 뭐고 무시하고 도로를 쭉쭉 직선으로 깎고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면 이 에너지 자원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은 그만큼 구석구석 구석구석 다 지배를 당하는 거예요. 석유라는 거예요. 근데 그 에너지를 지금 석유에서 완전히 전기로, 그래서 지금 에너지가 석탄에서 석유로, 그리고 전기라고 해봐야 전기도 석탄 아니면 석유로 전기 만들지 주로. 그러다가 뭐 지금 뭐 원자력 나오고 풍력 나오고 그러면서 전기를 만드는 다른 방법들이 이제 계속 얘기가 나오면서 그런 거잖아요. 그러면서 전기를 만드는 다른 방법을 신재생 전기 방법, 전기 에너지를 만드는 방법을 온갖 거를 생각을 해서 태양광이니 뭐니 기타 등에서 석유하고 석탄에 대한 의존을 줄이자라고 하는데 그게 쉽겠어요, 여러분? 가장 여러분 얘기 나오는 게 전기 탱크 만들 수 있을 것 같으세요?
전기 탱크 여러분 가능할까요? 안 가능해. 응? 전쟁하다가 그 전기 배터리 언제 충전하고 앉아있냐. 석유는 그냥 쿨쿨쿨 넣어가지고 다시 가! 그러면 되는데, 전기 배터리 돼 있으면 그거 방어 돼? 대전차 미사일 맞고 탱크가 여러분 배터리가 그게 안정성이 유지가 되겠어요? 전기 제품이? 석유는 그냥 콸콸콸콸 부으면 그만이지. 그래서 이 에너지 전환이나 기타 등등에 대해서 러시아나 이런 데서도 그래? 그러면 사우디하고 러시아가 왜 지금 미국한테 반발을 하는데요? 사우디 입장에서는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갑자기 뭐야, 우리 이렇게 석유 팔아먹는데 석유가 이제 이대로 니네가 몇십 년 가면 자동차가 석유를 안 쓴다고? 아찔한 거야, 사우디나 이런 데 입장에서는. 그래? 그럼 미국이 그런 꿈을 꿔? 그럼 우리는 준비를 해야지. 잠깐만, 준비가 빨리 될 것 같지 않은데? 그래? 석유의 시대 조금만 더 지연을 시키자. 지금 지금 전쟁에 대해서 지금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해서 뭐 각종 얘기가 다 나오고 뭐 사우디가 반발을 하고 뭐 이런 얘기에 대해서 가장 기본적인 건요, 여러분, 이거예요. 러시아와 사우디는 기본적으로 어떤 생각을 한다? 석유의 시대가 좀 더 가야 된다. 석유의 시대가 조금 더 가자. 우리는 지금 석유의 시대가 끝나면 우리는 그냥 그지 되거든? 안 돼, 그건. 그래? 미국이 뭐 페트로달러 이런 거로 하는데 그래? 그렇다면 니네가 그쪽으로 전환한다면 니네가 그렇게 하지. 발목을 석유의 시대에서 신재생 에너지나 뭐 이런 거로 새로운 시대로 니네가 유럽과 미국이 전환한다고? 그렇다면 우리가 발목을 잡아주지. 이게 여러분, 이게 에너지를 둘러싼 게 여러분 세계 정세의 기본입니다. 에너지와 자원. 그래서 이제 2차 세계대전의 원인도 기본적으로 미국이 일본의 석유를 끊었기 때문에 일본이 굴복을 하든가 전쟁을 하든가 둘 중에 하나 뭐 이런 거였죠. 뭐 그게 그런 거를 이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그리고 지금 이 상황에서도 이제 이 핵심이다. 에너지 문제나 이 자원 문제가. 이 얘기를 너무, 그러니까 우리가 역사 교육을 너무 여러분 추상적으로 뭐 임금, 뭐 태종태세, 문단세 이런 걸 왜 외우냐고. 그러니까 지금 현재의 삶에 있어서 우리의 삶이 되고 있는 교역망, 자원, 그리고 우리나라의 위치, 우리가 어떻게 먹고 사는지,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어떤 근거로 먹고 살고 있는지에 대해서 교육이 안 돼 있어. 역사 교육이 그걸 배제하고 있다니까요.
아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얼마나 골 때리는 거냐면, 여기 포르투갈 있죠? 포르투갈 이렇게 해서 왔어. 이렇게 왔지? 이렇게 희망봉 찍고 와서 이제 이게 이제 1400년대 말이니까 이제 세종대왕 뭐 요 시기 뭐 요렇게 된 건데, 이렇게 와서 여기 찍고 와가지고 뭐 세종대 뭐 해가지고 이렇게 와가지고 쭉 와가지고 여기 일본까지 이렇게 오잖아요. 여러분, 이게 오다 노부나가 있잖아요. 일본에 오다 노부나가의 그 옆에 사무라이 중에 흑인도 있었어요. 그 포르투갈 상인들하고 이렇게 같이 따라와서 여기서 난파했었던 뭐 이런 그 배에 타고 있었던 흑인을 맨 처음에 짐꾼으로 쓰다가 뭐 사무라이 삼고 뭐 이래서 오다 노부나가 죽을 때 맨 마지막까지 옆에서 있었던 그 흑인 사무라이가 있었다고. 힘이 장사니까 뭐 그런 일도 있었어. 그거 다 포르투갈 교역에서 이렇게 와가지고, 그리고 그 포르투갈 상인들이 여러분 뭐 흑인 노예, 흑인만 이렇게 갔나? 그것도 있었지. 조총 뭐 이런 것도 있었고. 아니, 그러니까 지금 이런 교역이라든가 역사에서 교역의 역사, 교역의 역사, 역사 이렇게 교역의 하면서 여기서 역사. 그러면 여러분 제가 하나만 물어볼게요. 미국 있죠? 미국이 맨 처음에 이렇게 여기 식민지하고 여기 13 colony 나오고 한 다음에 미국의 첫 식민지에서 이게 해외로 팔아먹은 첫 상품이 되게 중요한 상품이 뭔 줄 아세요? 첫 수출품. 미국의 첫 수출품이 너무 골 때려 보니까 주요 수출품 중에서 인삼이에요, 인삼. 여기서 American ginseng이, 아메리칸 인삼, 아메리카 미국인 ginseng이라고 하면 되고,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아무튼 미국 인삼, 미국이 독립을 하고 나서 해외에다가 수출을 하는 거에서 뭐 담배도 뭐 나중에 하고 뭐 하고 이렇게 하지만 얘네들이 뭐야? 안 돼. 네. 마우스에 지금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삑삑거리기 시작하네. 인삼 팔아먹고 그랬다니까요. 국제시장에서, 아니, 그러니까 내가 저 인삼의 세계사 그 책 읽으면서 내가 골 때리는 게 너무 많은 거야. 뭐야, 미국의 첫 수출품이 인삼? 뭐지? 일본은 도자기하고 비단 팔아먹기 위해서 난리를 치고, 응? 응. 미국산 백삼. 네. 그러니까 제가 지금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거냐면, 이런 존립 기반, 나라의 존립 기반이나 그런 거, 그러면서 여러분 이런 거 다시 얘기해서 제가 종종 하는 얘기지만, 그러면 일본이 우리나라를 이렇게 쳐들어올 수 있었던 힘, 그럼 누르하치가 힘을 기를 수 있었던 힘이 뭐예요? 누르하치가 여기서 힘을 기를 수 있었던 건 교역이거든요. 인삼, 모피, 진주 팔아먹어서요.
진주. 누르하치는 이런 거 팔아서 그게 왜 이렇게, 아니 일본이나 이렇게 다 누르하치가 힘을 기르고, 응? 여기 일본이 이렇게 힘을 기를 수 있었던 이게 다 뭐다? 그때도 청일전쟁하고, 아니 청일전쟁이 아니라 병자호란하고 임진왜란하고 이게 다 이 양 두 나라가 힘을 기를 수 있었던 배경이 다 뭐였냐면 여러분, 대항해 시대에 편입이 됐기 때문이라고. 대항해 시대가 이끌고 온 은을 국제화폐로 한 대교역 시스템에 만주하고 일본이 편입되면서 갑자기 국가가 부악 이렇게 된 거라고요. 일본이 그때 얼마나 토요토미 히데요시가 여기 이렇게 한 다음에 사절 보낼 때도 뭐 어떤 식이냐면, 우리 이제 가난하지 않다? 니네가 생각하는 그런 나라 아니다. 그리고 맨날 이렇게 빌빌 싸면서 아이고 교육 좀 해주세요. 우리 뭐 이거 교육 좀 해주세요. 이렇게 이제 왔다 갔다 해주세요 하던 애들이 갑자기 야, 우리 가난한 나라가 아니고 너희들한테 뭐 이렇게 부탁하는 그런 처지 아니고 우리 졸라게 부자가 됐거든. 근데 여기서 이제 조선은 뭔 말이야? 누르하치가 얘네가 왜 이렇게 갑자기 부자가 됐어? 감을 못 잡은 거죠. 뭐를 감을 못 잡았다고? 대항해 시대를 감을 못 잡은 거죠. 대한민국에서 제가 얘기하는 게 뭐냐면 근현대사에서 대항해 시대 이거를 빼놓고 역사를 얘기하니까 교역도 안 보이고 자원도 안 보이고 상품도 안 보이는 거예요. 아니 역사에서 도대체 씨발 교역과 무역과 상품 그리고 전쟁 이런 걸 다 빼놓고서, 그리고 이제 그 역사에서 뭐 조선만 죽어라 하고 신라, 백제, 조선 죽어라 하다 근대 넘어오면 역사 수업을 제대로 안 하고 그냥 끝내지. 아 이게 무슨 개지랄이야. 대한민국이 어떤 나라인데. 그럼 지금 우리가 어떻게 나고 살고 세상이 어떤 질서를 움직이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 전혀 개념이 안 박혀 있는 시민들을 만들어낸다. 교육이. 이게 말이 되는 거야? 이러니 씨발 무슨 정치를 당쟁으로 보고 지금 우크라이나에서 무슨 난리가 나고 사우디가 저렇게 해도 뭐야, 뭔 말이야, 쟤들 왜 저래? 아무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눈 자체를 아무것도 안 배운 거야. 뭐가? 대졸자들이. 나 깜짝 놀라. 내 친구들 이렇게 얘기하고 보다 보면 내가 와, 이 무식이들 왜 이러지? 생각해보니까 배운 적이, 그래서 제가 친구랑 막 전화 통화하다가 야 진짜 이런 거 모르냐 그러니까 야 배운 적이 없는데 어떻게 알아? 그러니까 배운 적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회 시간이나 사회 시간, 세계 시간, 역사 시간에 엉뚱한 거를 배운 거야 우리가. 명분론.
그러니까 근대적 시민과 근대적 역사를 제대로 배워야 돼요. 지금 이대로 가면 대한민국 망국이야. <laughs> 이대로 가면 망국이야. 진짜 저 좌파 새끼들이 한 그 독립, 그리고 근대사는 독립전쟁 위주로 가르치는 님이 뽕이야. 제대로 된 군자금과 부대를 편성할 수 없었고 화력도 갖출 수 없었던 무슨 그런 걸 독립군이라고 해서 나라에 그냥 씨, 응? 누가 그러더만 대한민국 독립의 최고의 그 독립군은 퓨 꽝 히로시마 리틀보이라고. 씨. 냉정하게 봐야 돼요. 냉정하게. 감상으로 바라보아서 역사를 감상으로 바라볼 그런 한가한 때가 아니라고요. 이 주사파들 진짜 싫어. 민족민족 거리는 거. 아우.